안녕하세요. 오늘은 돼지고기 등심 이용해서 어, 등심탕수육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재료 소개 바로 해볼게요. 자, 돼지고기 등심은 한 오백 그램 정도, 한 세 덩이 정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 반죽, 어, 전분 한 컵, 물 한 컵, 식용유 한 세 큰술 정도 반죽에 들어갈 거고요. 자, 요거는 맛술 한 컵, 소금, 후추 약간, 요거는 이제, 어, 돼지고기 밑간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소스, 탕수육 소스 만들 거예요. 황설탕은 한 반 컵, 식초는 한 다섯 큰술 정도, 그 다음에 간장 한 세 큰술 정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오이, 목이버섯, 사과, 그 다음에 파인애플 좀 준비했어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돼지고기는 이제 핏물을 조금 닦아주시고요. 어, 칼집을 좀 내주시는 거예요. 칼집을 이런 식으로 조금 칼집을 좀 내주셔야, 어, 고기가 좀 부드러워지고요. 어, <clears throat> 두드리는 방망이를 가지고, 어, 좀 두드려도 뭐 나쁘진 않은데, 어, 돈가스처럼 이렇게 해도 되는데, 그렇게 되면 너무, 어, 얇아지니까요. 어, 탕수육은 조금 두툼한 맛이 있으니까 그냥 적당히 이런 식으로 칼집만 내주시면 돼요. 자, 칼집을 내주셨으면 소금 약간 뿌려주시고 후추도 살짝 뿌려주시고, 자, 거기에 맛술 한 큰술을 가볍게 조금 뿌려서 재 놓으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재 놓을게요. 자, 전분물을 내볼 건데요. 자, 물 한 컵, 전분 한 컵 정도 넣어주시고 잘 섞어주시는 거예요. 전분물은 잘 섞은 다음에, 어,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전분물을 가라앉혀서, 어, 위에 물은 따라 버리고 밑에, 어, 그거 가지고 밑에 이제 단단하게 굳은 걸 가지고 반죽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잘 녹이신 다음에 한 이제 전분이 가라앉을 때까지 한 이삼십 분 정도 기다릴게요. 그 사이에 다른 재료 준비 좀 할게요. 자, 오이랑 사과 손질 해볼 건데요. 얇게 얇게 썰으셔서 껍질째 다 쓰실 거예요. 한 요렇게, 한 요 정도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어, 사과랑 오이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도 돼요. 그냥 어떻게 보면, 어, 장식 같은 느낌이고요. 물론 이제 먹기도 하지만 장식 같은 느낌이니까요. 오이는 그냥 그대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깨끗하게 썰으셔서 이것도 껍질채 그냥 쓰시는 거예요. 얇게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목이버섯, 목이버섯도 불려놓은 거고요. 어, 하나 통째로 쓰면 좀 크니까 살짝씩 잘라서 쓰시면 돼요. 목이버섯도 조금씩 조그맣게 잘 잘라서 손질해 주시고, 큰 애들만 자, 요렇게 하면 됩니다. 요건 제가 먹으려고 깎은 거예요. 자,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볼 건데요. 냄비에 물 한 컵 가득 넣어주시고요. 아까 준비된 황설탕 반 컵 정도, 그 다음에 간장, 식초 넣어주시고요. 잘 저어서 녹여주시고요, 설탕을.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준비된 사과랑 이런, 어, 과일들, 야채 좀 넣어줄 거예요. 어, 전분물이 좀 필요해서, 어, 전분물을 마지막에 좀 넣어줄 겁니다. 끈적끈적하게 만들어야 되니까요. 자, 팔팔 끓어오르면 아까 준비된 야채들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인애플도 같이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바글바글 끓여줄 거예요. 아주, 어, 건더기가 많은 소스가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팔팔 끓여주신 다음에, 어, 이제 전분물을 부어줄 건데, 전분 한 큰술에 한 물 두 큰술 정도 그래서 싹 부어주면 이게 이제 끈적끈적해집니다. 자, 팔팔 끓어오르면 아까 준비된 전분물 부어주시고요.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소스는 이제 드시기 전에 한번 싹 끓여서, 어, 데워서 드시면 되니까요. 이제 나머지 이제, 어, 돼지고기 준비해 볼게요. 자, 전분물을 한 이삼십 분 정도 가라앉혀 줬고요. 요 위에 있는 물을 살짝 따라 버리시는 거예요. 이렇게 따라 버리시고, 자, 여기다가 반죽을 할 겁니다. 자, 국물 따, 여기다가 이제 식용유를 조금 넣어주시고, 식용유를 넣는 이유는 이렇게 반죽에 식용유가 들어가면, 어, 어, 더 바삭하게 튀겨지거든요. 그래서 식용유를 조금 넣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돼지고기를 기다랗게 손가락 한, 아, 한, 하나 정도 크기로 잘 잘라주시고요. 많이 큰 거는 조금 반씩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한 요 정도 크기, 손가락 한 개 정도 크기로 해서 반죽에 넣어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아까 전분에다가 잘 음, 반죽 섞어주시는 거예요. 어, 제가 한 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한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자, 뻑뻑해서 이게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 하면 움직이거든요. 어, 잘 안 움직이네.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반죽해 주시면 됩니다. 자, 팬을 달궈 주시고요. 이제 탕수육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이제 집에서 제가 어, 요즘 탕수육을 조금 덜 해먹는 이유가 이 기름이 어, 확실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기름을 확 많이 넣어서 튀겨야 아, 아무래도 좀 더 맛있고요. 이제 중국집이나 이런 데는 기름을 이제 많이 해서 두고두고 이렇게 계속, 계속 쓰기 때문에 기름을 많이 쓸 수 있지만 우리 가정에서는 또 한번 쓴 기름을 버리기가 아깝잖아요. 그래서 조금 덜 먹게 되는 건 있어요. 하지만 또 오늘은 또 오랜만에 탕수육을 해볼 겁니다. 아, 뭐랄까, 아, 탕수육을 두 번 튀기시면 확실히 더 바삭바삭하게 어, 튀길 수 있어서요. 일 차 튀기고 이 차 조금 더 높은 온도에 두 번 튀기면 더 맛있습니다. 자, 달라붙지 않게 이렇게 잘 서로 떨어뜨려서 잘 튀겨주세요. <clears throat> 자, 어느 정도 익었으면 살짝 건져줄게요. 이 두 번에 걸쳐서 튀길 거니까요. 자, 그래야 더 바삭하니까요. 아, 좀 어느 정도 익히고 일 차 튀김은 마무리하고, 자, 이 차로 또 튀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차로 살짝 튀겨준 거고요. 공기를 살짝 찬 공기 만나게 해주고 다시 한번 이 차로 튀겨볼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 차로 튀길 때는 어, 온도를 조금 더 올려주시는 거예요. 어, 보통 이제 백팔십 도, 처음에는 백팔십 도, 그 다음에 이백 도, 뭐, 한 요 정도로 이렇게 해서, 어, 튀겨주시는 건데, 정확하게 온도를 제가 재지는 않았고요. 어, 어느 정도 이제, 어, 튀겨주는, 이제 적당히 튀겨주고, 어, 이제 감으로 어느 정도 하는 거죠. 우리는 이제 식당이 또 아니니까요. 그냥 적당한 느낌으로. 아, 그래서 불 조절을 조금 더 세게 한다, 막 이런 느낌으로 해서 이 차 튀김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차에 걸쳐서 잘 튀겨줬고요. 예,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졌습니다. 이제 소스 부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담아봤고요. 준비된 소스를, 저희 집은 뭐 부먹, 찍먹 이런 거 고민 없이 그냥 부먹입니다. 그래서 쭉 예쁘게 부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스를 충분히. 자, 이렇게 해서 완성됐습니다. 자, 먹어보도록 할게요. 소스 찍어서. 음, 사과 아주 부드럽고 새콤달콤하네요. 음, 과일, 목이버섯, 음, 오이도 아주 새콤달콤하고요. 음, 쫄깃쫄깃 바삭바삭. 여러분도 탕수육 집에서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